백종원 대표인데 더본코리아 빽다방 디저트에서 곰팡이가 발견됐다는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상장 이후 연이은 악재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이 백종원 대표예요. 이번엔 디저트 곰팡이, 온라인 커뮤니티 한 입 먹었더니 곰팡이. 더본에서는 제조사 잘못이라고 한다. 제조사에서는 10만 원 합의서를 작성 요구한다. 보상 못 받고 2,300원 환불 받았다. 대학생 익명 커뮤니티, 배달 받아보니 곰팡이가 있었다. 이 메뉴 시킬 때 조심하라라는 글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자, 더본코리아 입장 볼까요? 매장 확인 결과 유통기한 내에는 이상이 없었다. 현재 유통 과정 등을 정밀 점검하고 있다. 전량 회수 검토 등 필요한 조치 예정이다라고 하고 있는데, 자, 이 정혁진 변호사님, 뭐 이거 악재가 계속 쏟아지네요.
네네. 저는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었어요.
예.
왜 그러느냐? 이게 더본코리아 백종원 대표가 다루는 것이 무엇입니까? 음식이잖아요. 그런데 음식을 조리하는 과정에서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일들 계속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이렇게 상한 음식이 유통되거나 판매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라고 사실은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런 일이 딱 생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일이 발생하면 회사가 적극적으로 그야말로 소비자가 피해를 잊을 만큼 강력하게 그렇게 대처를 해줘야 되는데 굉장히 미흡하게 미온적으로 대처하는 그런 모습을 갖다 보니까 더본코리아 주가가요, 많이 높았을 때는 6만 4천 원까지 갔었는데 지금은 뭐 한 2만 6, 7천 원 거의 반토막 이하로 났거든요. 이거 지금 백종원 대표는 주주들 그다음에 그 가맹 점주들 위해서도 아주 특단의 조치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듭니다.
네. 자, 뜨거운 소식 세 가지까지 풀어봤습니다. 백종원 대표나 더본코리아 입장 나오면 또 전해드리겠습니다.